옛날 어느 숲속에 독수리 부부가 나타났습니다. 독수리 부부는 이 숲에서 둥지를 틀고 자녀를 낳아 살아갈 계획이었습니다. 독수리는 숲을 자세히 살피더니 높이 자란 상수리 나무를 발견했습니다.
오, 이 상수리 나무가 높고 튼튼해 보이는군. 여기다가 둥지를 틀고 알을 낳아야겠다.
수컷 독수리는 암컷과 함께 상수리 나무에서 둥지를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우연히 들쥐가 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. 어? 독수리님, 여기다 둥지를 지으시려고요? 안 돼요. 이 상수리 나무는 뿌리가 썩어서 언제 쓰러질지 몰라요. 이 나무는 위험합니다. 나무를 가만히 살펴보던 독수리는 들쥐를 보며
아니야, 내가 보기엔 멀쩡해. 내가 보는 눈이 더 맞겠니? 들쥐 네가 보는 눈이 더 맞겠니? 내 일에 간섭 마라.
독수리는 들쥐의 말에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상수리 나무에 둥지를 지었습니다. 그리고 얼마 후 그곳에 알을 낳았습니다. 시간이 더 지나자 알에서 새끼들이 태어났고 화목한 가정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수컷 독수리는 새끼들에게 먹이를 주려고 잠시 둥지를 비웠습니다. 그리고 새끼들에게 먹이를 주려고 둥지로 돌아오던 중 슬픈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. 상수리 나무가 힘없이 넘어져서 암컷 독수리와 아기 독수리들이 모두 떨어져 죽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힘들게 지은 둥지도 모두 망가져 버렸습니다.
아, 이럴 수가. 그때 들쥐의 얘기를 귀담아 들을걸.